안녕하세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이십칠 호입니다. 아, 여기 어, 탑스텐 빌라드 애월인데요. 어, 좋네요. 음, 어, 지하에 있는 식당도 맛있고요. 어, 되게 너무 조용해요. 어, 약간 안쪽에 들어와 있어서. 근데 view가 이 앞에 막힌 게 없어서 바다 view가 다 나오네요. 네. 어, 퇴실하기 전에 영상 올리고 퇴실하려고요. 오늘은 어, 무슨 얘기 할까 하다가 음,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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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 기부, 뭐 베품 이런 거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그 고명환 작가님이 아주 자주 얘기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어, 남을 위한 것이 나를 위한 것이다. 이러, 이거 말을 계속 되새기면서 요새 살고 있는데, 어, 작년 하반기부터 어, 그, 또 임대사업도 어, 그 비슷한 거거든요. 사실 어, 집값은 안 오르는데도 어, 전세나 월세를 주면서 어, 거기서 고객 임차인들의 컴플레인을 계속 받아줘야 되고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고난의 삶인데 그런 말들, 남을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한 길임을 알기 때문에 음, 아, 그냥 임대인으로서의 내가 선택한 거니까 임대인으로서의 그냥 소명을 다하려고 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의 스치듯이 지나왔던 사람들의 어, 인생을 한 번씩 보게 생각해보게 됐어요. 그게 음, 예를 들면 음, 어, 저희 부모님 댁 옆에 계신 분들 계신 어, 분들 그 가족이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완전 절약하시면서 사시고 남한테 베품이 일도 없는 분들이었어요. 어, 베품이 없는 사람은 또 남의 것을 뺏는 걸 좋아하니까 저희 집 이제 지하 수- 그 하수도 수도 배관을 이제 땡겨서 자기네가 수도도 쓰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집은 수도요금이 이상하게 많이 나오네 이러고 그냥 음, 몇 년을 사셨다고 하더라고, 옛날에도. 그래서 이제 발견을 하고 이게 이상해서 발견을 하고 보니 옆집에서 우리 수도 배관을 땡겨다가 쓰고 있으니까 우리가 요금을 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 부모님은 당연하게 이거를 그- 잘라야 되니까 자르려고 했더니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이게 당연한 건데 <laughs> 각자 자기 집 수도를 땡겨서 설치를 해서 써야 되는 건데 옛날에는 이제 수도 바닥 지하에서 뽑아서 쓸 때 그 배관을 안 하는 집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그 집하고도 싸웠었고, 그게 그, 그런 분들이 이제 우리 집하고만 그런 게 아니라 또 다른 집하고도 또 뭔가가 생기고 뭔가가 남의 마당, 남, 남의 땅을 침범해서 자기들이 쓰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주 당당한 삶을 사셨대요. 그래서, 그래서 뭐, 어, 거의 몇백억 부자, 땅값도 많이 오르고 해서 몇백억 부자가 되셨는데, 어, 그분들이 그렇게 수십 년을 남들과 싸우고 욕을 먹는 삶을 사시더니, 어, 그 다음 때 그 자식 큰아들이 재산을 다 가져갔는데, 이제 사업을 하다가 연쇄부도를 맞아가지고, 어, 진짜 마이너스의 삶이 돼서 한순간에 몇 년 사이에. 그래서 그 부부, 노부부들은 나중에 거의, 어, 반지하도 아니고 완전 지하에 그냥, 음, 곰팡이 나는 빌라에 버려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들도 자기가 망하니까 살기 힘드니까 부모를 모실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이 그냥 어디라도 부모를 뉘, 뉘게 해야 되니까 반지하에 그 곰팡이 나는 빌라에 구십 대 후반 중후반의 부모를 갖다 버리고 자기들도, 자기들도 이제 평생 안 놀아도 되는 재산이 있었는데도 음, 어, 육십부터 일을 하기 시작하셨죠. 노동, 노동의 시장으로 나가셨어요. 그래서 이게 뭐, 그래서 부자는 남들 거를 뺏어야 부자가 된다. 아니면 어, 착한 사람은 부자가 되고 나쁜 사람은 부자가 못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음, 세상에 운을 끌어올려면 베풀고 기부하고, 어, 나누고, 이 돈을 주라는 게 아니고 내가 남한테 기부할 수 있는 뭐 나의 뭐 지식도 있고 능력도 있고 뭐가 있을 거잖아요. 사람이 잘하는 건 한 가지 있잖아요. 청소, 청소를 잘하거나, 음, 아니면은 뭐든지 요리를 잘하거나, 어, 뭐 다양한 분야에서 글씨를 잘 쓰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잘하거나 뭐, 어, 이 등등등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필요로 하는 곳이 꼭 있기 때문에 그 기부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얘기를 해봤어요. 와, 여기 완전 평화로워요. 나, 저는 애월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laughs> 네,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